칼라를 바꿀 때가 됐나? 저기 반짝이 종이 한번 자르면 칼날이 나 맛이 가버리더라. 반짝이 종이가 문제여, 문제, 문제여, 문제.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큰데? 토퍼? 아이고, 욕심이 좀 과했는데? 또 크기를 안 보고 만들어 버렸구만. 쓸게요 그대 곁에. 반짝이 글씨로 할 걸 그랬나 이것도? 너무 투머치겠지? 짜잔, 이렇게. 그냥 반짝이었어도 예뻤을 것 같기도 하다 근데. 하지만 이미 늦었어. 어! 뭐야? 안 돼.
어? 뭐지? 위아래가 바뀌었다. 망할 건 없지만 그래도 잘해야지. 내 거니까 더 잘해야지. 조금 삐뚤가? 짜잔. 이야, 진짜 크구만.
그러니까 그냥 뭔가 하고 사봤는데 맛이 없더라고.
이게 무슨 약간 저칼로리 그런.
있네.
그래.
뭐 할 거니?
아, 그래요? 맛이 있나? 얘들아! 생일 축하, 이모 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왕이여 생일 축하합니다.
태호 엄마 뽀뽀.
하나, 둘, 셋.
길준이 뽀뽀.
아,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여기 한번 봐주세요. 기다려, 이거 엄마 거니까 엄마 용인 거야. <laughs> 따란. 오렌지 백이다. 처음 받아보는.
감귤 초콜릿 이런 거 들어있어.
자, 1, 2, 3, 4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태호 엄마. 생일 축하합니다. Good job. 1, 2, 3.